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행의 기술 5번째 시간입니다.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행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고심했던 것은 바로 내비게이션입니다. 자동차 여행을 한다고 하면은 그곳에 갔을 때 내가 찾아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어떻게 정확하게 찾아갈 것인가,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죠. 여러 가지 내비게이션을 찾아보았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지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검증이 된 내비게이션을 찾아보았는데요. 당시에 10여 년 전이지요. 가민 내비 또는 톰톰, 이런 내비들이 상당히 인지도가 있었던 시절입니다. Sygic이라고 하는 내비를 우연히 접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사용을 해보았는데 상당히 괜찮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Sygic도 세계화를 위해서 초창기였었기 때문에 대폭적인 가격 할인 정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었는데요. 평생 회원이라는 거죠. 그 당시에 또 유명했던 것이 Sygic과 Maps.me가 또 경쟁 구도를 가지고 있었죠. Maps.me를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Maps.me를 사용해 봤을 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Sygic이 좀 더 편안하더라고요. 제가 한 10여 년 동안 세계여행을 한 100개국 정도 하면서 자동차 여행도 하고 배낭여행도 하고 버스도 타고 기차도 타고 그렇게 여행을 했었는데 아무 탈 없이 여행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는 Sygic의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상당히 익숙합니다. 가격이 저렴하지만은 기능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지도를 다운받고 경로를 지정해서 내비게이션으로 활용했을 때 정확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지금은 화면 구성도 상당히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돈을 좀 더 지불하는 그런 옵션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속도 위반 카메라에 대한 경고 표시도 해주고요. 대시캠의 역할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속도를 그렇게 빨리 달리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그 속도 위반이라든지 대시캠에 대해서도 크게 염려가 없습니다. 제 차에는 블랙박스가 2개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도 혹시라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블랙박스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이 시간에는 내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Sygic을 굉장히 편리하게 또 아주 잘 사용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비는 선정이 되었고요. 이 내비를 이제 자동차에 어떻게 설치를 해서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핸드폰을 이 운전석 대시보드 언저리에 두세 개를 배치를 하면서 지도를 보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죠. 물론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했습니다. 좀 더 이제 진화가 되더군요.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화면이 좀 더 크면 더 좋지 않을까. 특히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 지도를 본다는 것은 잘못하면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는 큰 문제가 없는데 시골길이라든지 시내 주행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내비 지도를 보다 보면 시선이 그쪽으로 되지 않습니까? 길에 있는 글씨들은 외국 글씨고 그걸 읽으려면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신호 체계도 다르기 때문에 한눈에 인지가 되었을 때 더 안전성이 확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내비게이션 지도와 화면이 좀 더 컸으면 좋겠다 구상을 했는데 아주 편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또 한 가지 여기서 말씀드릴 것은 내비게이션 지도만 보고 따라가시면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운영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내비게이션은 모든 길을 직진으로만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그것만 보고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는 운전을 하면서 자기의 위치를 확인을 못하고 목적지만 향해서 가게 되는 거거든요. 또 이것을 화면을 분할하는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켜놓으면 한쪽 면에서는 앞으로 직진하는 그런 방향으로 잡혀져 있고요. 그거는 Sygic이죠. 오른쪽에는 구글을 배치했습니다. 구글은 북쪽으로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 그렇게 하고 달리면 어느 방향으로 가든지 간에 방향을 알 수 있고 그 주변의 상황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디에 산이 있는지, 어디에 강이 있는지, 철도 건널목이 있는지, 마을이 있는지 이것을 보면서 내비를 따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점이 있죠. 내비가 선정되었다면 이제 내비를 어떻게 구성할 것이냐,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한 이슈입니다. 차를 운전을 할 때 앞에 부분에 내비를 저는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갤럭시 탭을 사용하고 있고요. 화면 분할을 해서 화면을 두 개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왼쪽에 있는 것은 지금 Sygic 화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안내를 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은 구글 지도입니다. 구글을 해 놓으면 지금 이런 식으로 내가 위치가 어디 있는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강이 흘러가고 있구나, 지금 나는 작은 도로로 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지만 큰 도로가 오른쪽에 있고 또 왼쪽에도 있구나, 이런 것을 판별을 할 수가 있죠. 전체적인 것을 보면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이 지도는 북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동, 서, 남, 북이지요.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죠. 지금 이것은 보시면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앞쪽으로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꼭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남쪽으로 가고 있다고 지정을 해놨어도 이 내비게이션은 이쪽이 남쪽인 겁니다. 그러니까 직진하는 게 남쪽인 것이죠.
그렇게 되면 저는 직진을 하고 있지만 구글 지도에서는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이쪽이 남쪽이니까요. 그걸 알고 움직이셔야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내 주변에 어떠한 환경들이 있는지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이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또 어떤 분들은 이쪽에서는 정보를 검색하면서 또 이쪽에서는 내비로 사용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걸 이렇게 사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판단을 한번 해 보십시오. 이 지도가 운전하면서 눈에 잘 띄는지, 화면이 작으면 눈이 이쪽으로 집중이 되기 때문에 사고의 위험이 더 높죠. 그러나 이렇게 가면 편리하고 안전하다. 제 경험으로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잘 한번 응용을 하셔가지고 편하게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내비 시스템을 구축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처음 해외여행을 자동차 여행으로 하시는 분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외에 나가시면 국내에서 사용하고 있는 네이버 내비를 해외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떤 분은 구글을 사용하실 것을 추천하시기도 할 겁니다. 맞습니다. 해외에 나가셔서 여행하실 때, 특히 자동차 여행을 하실 때 구글 내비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Sygic 내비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외에서 구글 내비를 사용하시려고 하면은 유심칩이 필요합니다. 데이터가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유심칩을 구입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은 정말 곤란한 상황이 됩니다. 왜냐하면 데이터가 없으면 구글 내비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또 좋은 방법이 또 하나 있지요. 구글 맵의 오프라인 기능을 사용하는 겁니다. 오프라인 지도를 다운받아서 사용하는 거지요. 저도 다 사용해 보았는데요. 거기에는 또 하나의 맹점이 있습니다. 데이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많은 지역을 다운받을 수 없고요. 또는 제가 Sygic 내비를 추천드리는 것은 유심칩이 없어도 데이터가 없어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데이터가 없는 곳에서도 Sygic 내비 자체적으로 전 세계의 지도를 다운받아서 내비가 운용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필요가 없습니다. 구글 내비가 더 좋은 점이 있죠. 그것은 실시간 데이터를 반영을 하기 때문에 훨씬 좋지요. 또 음식점이라든가 호텔이라든가 리뷰도 볼 수가 있고 운영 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도 볼 수가 있고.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면 유럽이라든지 한 나라를 운용하신다고 하면은 그 나라 유심 하나만 구입하셔도 되지요. 물론 유럽을 가셔서 통합 유심을 사용하시면 O2라든지 이심이라든지 보다폰이라든지 오란지라든지 이런 유심칩을 사용하시면 유럽에서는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발칸반도의 국가들을 간다든지 또는 스탄 국가라든지 또는 아프리카의 나라들을 가신다고 하면 그곳에서는 각 나라마다 여행하실 때마다 유심칩을 새로 구입하셔야 됩니다. 자, 그 과정에서 국경을 통과할 때 가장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국경을 통과했을 때 통과한 시점에서는 데이터가 끊어지겠죠. 그리고 시내까지 가서 유심을 가입하고 데이터를 사용할 수가 있을 텐데 그 기간 동안에는, 그 구간에서는 구글 내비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때마다 구글의 오프라인 지도를 다운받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구글 내비의 오프라인 지도를 다운받으시려면 역시 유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데이터가 통하는 곳에서, 그곳에서 오프라인 지도를 다운받고 가야 되는데 또 그곳에서 어떤 문제가 있냐면 만약에 경로가 변경이 됐다고 가정하면 이제 오프라인 지도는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세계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거나 많은 나라를 여행하시거나 쉥겐 지역이 아닌 곳을 여행하신다고 가정하면은 Sygic이라든지 Maps.me라든지 이렇게 오프라인 지도를 구입하셔가지고 여행하시면은 굉장히 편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